오늘은 한식 조리기능사 실기 두부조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부조림은 시험시간은 이십오 분이고요. 두부 이백 그램, 실파 일 그램, 대파 사 센티미터 정도, 마늘 한 쪽입니다. 양념은 소금, 설탕, 후추, 식용유, 간장, 참기름, 깨소금입니다. 이 재료를 이용해서 두부조림 만드시는데요. 요구사항은 두부는 영 점 팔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점 오 센티미터로 써시고요. 여덟 쪽 제출하고 촉촉하게 보이도록 국물을 약간 끼얹어 내시오. 실고추와 파채를 고명으로 얹으시오가 요구사항입니다. 제일 먼저 손을 씻으시고요. 재료 씻으시고 물기 제거하시면 됩니다. 두부 씻어주시고요. 자, 두부는 어, 가로가 사 점 오 센티미터, 세로가 삼 센티미터 하라 그랬기 때문에 항상 큰 네모부터 만드셔야 돼요. 두부 요 단단한 부분은 잘라내시고 칼을 한 번에 쑥 내려오셔야 돼요. 여기가 사 점 오, 네 개, 여덟 개 만들었습니다. 자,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여분으로 잘라 볼게요. 면보로 깔아 놓으시고, 아, 물기 제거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놓을게요. 덮어서 물기 제거하시고 소금 조금 이쪽에서 뿌려주세요. 살짝 덮어서 물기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팬 따뜻해졌기 때문에 식용유 좀 넣어서 코팅하시고 식용유 한 스푼 넣었습니다. 중불로 불을 줄이시고 전체적으로 다 익을 수 있도록 단면이 노랗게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실고추도 나오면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다른 그릇에 담아두세요. 파 가운데 심지 제거하시고 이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파 고명 다져주세요. 마늘 꼭지 제거하시고요. 자, 마늘 다지시고 실고추 너무 길게 자르시지 마시고 이 센티미터 정도 예쁜 쪽 사용할게요. 양념장 만들어 보시는데요. 항상 양념을 만드실 때는 마른 거부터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설탕 한 작은술, 소금, 후추, 약, 간장은 스푼 한 스푼, 자, 참기름 한 작은술 넣어서 설탕이 다 녹도록 파가 일이면 마늘은 영 점 오 넣어서요. 양념장 만들어 놓고요.
끓으면서 간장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물은 오십 밀리리터 정도 넣겠습니다. 간장물 만들었습니다. 자, 두부 양면을 뒤집어 봐서 예쁜 쪽이 위쪽으로 올라오게 꺼내요. 자, 이렇게 아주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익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 넣었고요. 볼게요. 양념장 절반 넣으셔서 한번 졸여줄게요. 자, 자, 처음에 센 불 두부가 색깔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간장을 끼얹으면서 졸일 거예요. 자, 벌써 끓네요. 두 번에 나누어서 넣어달라 그랬어요. 나머지 거 또 넣을게요. 끓으면 간장이 쫄아들기만 하니까 이제 중불로 줄이셔서 불을 끄시고요. 담을 거예요. 두부 세팅하는 거예요. 파 놓으시고요. 양념간장 묻혀가면서 대파를 촉촉하게 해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실고추 놓아주세요. 국물을 한번 싹 끓여서 색깔도 진해지고요. 바글바글 끓여야지만 윤기가 나 있어요. 이렇게 위에다 끼얹을 겁니다. 국물을 쫙 끼얹을게요. 실고추 다 잘 보이게 국물을 녹 하니까 훨씬 더 잘 붙네요. 주변을 좀 닦아주시고요. 국물 촉촉 이렇게 완성입니다. 한식 조리기능사 실기 두부조림 만들어봤습니다. 저는 예서쌤 김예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